안녕하세요, 낭만하우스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인천 서구 마전동이에요. 집 바로 앞에 이렇게 대형 공원이 있어서 산책로도 굉장히 좋고요. 무엇보다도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 저 앞에 놀이터가 있기 때문에 이제 뛰어노게끔 하셔도 되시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집은 검단 사거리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어요. 메다수로 치게 되면 사백삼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도보로 정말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집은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구조로 되어 있는 쓰리룸 세대예요. 이곳 같은 경우에 리모델링이 다 전부 다 끝났고요. 청소도 다 완료가 됐기 때문에 이사 급하신 분들 바로 입주가 가능하신데요. 무엇보다도 저렴한 매매가예요. 일억 초반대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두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외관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데요. 지금부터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낭만하우스 시작하겠습니다. 내부 모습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정면은 현관이에요. 자, 오늘 보여드린 집 올 리모델링 수리가 끝난데요. 자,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 두 칸이 있어요. 신발장 두 칸도 이번에 새로 교체가 끝났습니다. 게다가 거울 포인트 시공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외출하실 때 옷 매무새 한 번 더 체크하실 수가 있고요. 어, 이쪽 한편에는 이렇게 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과 주방 이제 따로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자, 정면에 이제 거실 공간이에요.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와 있고요. 자, 왼쪽 이제 소파 자리인데요. 자, 소파 자리 한번 보시면요. 보시는 바와 같이 길이감이 좋기 때문에 이제 삼, 사인용 소파 충분히 가능하고요. 자, 왼쪽에 이렇게 벽이 하나 세워져 있어 가지고 소파가 안으로 쏙 들어갈 수 있, 있게끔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창 같은 경우에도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와 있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어, 올 리모델링 수리가 끝나가지고 딱히, 어, 고치실 게 전혀 없어요. 위에 보시면은 상부의 조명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바닥이라든지 도배, 벽지 전부 다 이번에 싹 리모델링이 끝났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제 소파 자리에 서 있는데요. 이쪽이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요, 티비 자리예요. 티비 자리에 보시면 아트월도 굉장히 길이감이 좋은 게요. 어, 정면에는 타일로 포인트 시공이 들어가 있고요. 밑에다 거실장 놓으시고 팔십사 인치, 구십오 인치 대형 사이즈 티비 설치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가 서 있는 위치에서 가족들 간에 이제 티비 시청하시면은 영화관에 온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오늘 보여드린 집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구조인데요. 상태가 굉장히 훌륭하고요. 무엇보다도 방 크기가 전부 잘 나와 있는 오늘 집이. 내부 모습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정면은 현관이에요. 자, 오늘 보여드린 집 올 리모델링 수리가 끝난데요. 자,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 두 칸이 있어요. 신발장 두 칸도 이번에 새로 교체가 끝났습니다. 게다가 거울 포인트 시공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외출하실 때 옷 매무새 한 번 더 체크하실 수가 있고요. 어, 이쪽 한편에는 이렇게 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과 주방 이제 따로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자, 정면에 이제 거실 공간이에요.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와 있고요. 자, 왼쪽 이제 소파 자리인데요. 자, 소파 자리 한번 보시면요. 보시는 바와 같이 길이감이 좋기 때문에 이제 삼, 사인용 소파 충분히 가능하고요. 자, 왼쪽에 이렇게 벽이 하나 세워져 있어 가지고 소파가 안으로 쏙 들어갈 수 있, 있게끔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창 같은 경우에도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와 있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어, 올 리모델링 수리가 끝나가지고 딱히 어, 고치실 게 전혀 없어요. 위에 보시면은 상부의 조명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바닥이라든지 도배, 벽지 전부 다 이번에 싹 리모델링이 끝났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제 소파 자리에 서 있는데요. 이쪽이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요, 티비 자리예요. 티비 자리에 보시면 아트 월도 굉장히 길이감이 좋은 게요. 어, 정면에는 타일로 포인트 시공이 들어가 있고요. 밑에다 거실장 놓으시고 팔십사 인치, 구십오 인치 대형 사이즈 티비 설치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가 서 있는 위치에서 가족들 간에 이제 티비 시청하시면은 영화관에 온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오늘 보여드린 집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구조인데요. 상태가 굉장히 훌륭하고요. 무엇보다도 방 크기가 전부 잘 나와 있는 오늘 집이에요. 방 보기 전에 먼저 주방 공간 한번 볼 건데요. 자, 주방 같은 경우에도 수리가 다 끝나 있고요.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 분리형 구조되어 있어가지고 실용적인 공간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정면에 냉장고 자리 확보가 되어 있고요. 삼구형 가스레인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싱크볼 사이즈 크고 넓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요. 자, 이쪽에는 이제 전자레인지와 밥솥 넣을 수 있는 서랍장도 잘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안방 한번 볼 건데요. 안방 같은 경우에는 열두 자가 넘는 사이즈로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자, 무엇보다도 창문이 굉장히 크고 넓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과 통풍이 잘 들어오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안방이 크기 때문에 어, 가구 배치도의 자유도가 참 좋아요. 정면에다가는 붙박이장 놓으시고요. 이렇게 설치 가능하고 창 밑에다가는 침대 놓고도 별도의 공간이 남기 때문에요. 화장대라든지 컴퓨터 책상 놓기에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자, 이 왼쪽에는 안방 욕실이에요. 안방 욕실 조금 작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정사각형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쪽 오른쪽 공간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건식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샤워도 가능한 안방 욕실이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욕실도 상태가 굉장히 청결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왼쪽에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오늘 보여드린 이제 방이 전부 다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어서 성인 자녀가 있으신 분께 추천드리는 게 이렇게 넓은 직사각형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직사각형 타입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가구 배치도가 자유로워요. 그냥 안쪽에다가 침대 놓으시고 남는 공간에다가는 별도의 어, 서랍장이라든지 아니시면은 이제 책상 같은 거 놓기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안방과 마찬가지로 창문도 크고 넓게 시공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 한번 살펴봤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은 이제 다용도실로 사용 가능한 발코니 방인데요. 자, 이쪽 한쪽 편에 있어요. 이렇게 방 사이즈도 크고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어, 몰딩이라든지 바닥, 그 다음에 도배 상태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상부에 있는 조명도 이번에 엘이디등으로 전부 다 교체가 끝났습니다. 아, 왼쪽에 보면은 이제 도배를 하고 남아있는 이제 자재가 조금 있는데요. 이제 베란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베란다 보시면은 자, 바닥 타일도 이번에 교체가 됐는데요. 깔끔한 우드톤으로 되어 있어요. 왼쪽에는 수전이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오른쪽에는 이렇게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 가지고요. 세탁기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일러 바로 밑에도 이렇게 수전이 있어요. 그래서 세탁기 딱 이쪽에다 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하고요. 일단 베란다 폭이 넓기 때문에 어, 짐 보관하시는 용도로 괜찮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세 번째 방 한번 볼 건데요. 방 사이즈 크기 때문에요. 이쪽 방을 드레스룸 겸 아니면 개인 취미방, 서재 공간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자녀가 많으신 분들은 어, 자녀 방 쓰기에도 괜찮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메인 욕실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일단 상태가 굉장히 청결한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 헤드 샤워기 잘 들어가 있는데요. 이번에 새로 교체가 들어간 거예요. 자, 오늘 보여드린 지 이렇게 양쪽 폭이 넓은데요. 자, 샤워할 수 있는 동선이 잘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세면대랑 양변기 잘 들어가 있어요. 일단 화장실 상태 안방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조적식으로 쌓은 젠다이 선반이에요. 자주 쓰시는 세안용품 놓고 사용하시기 편리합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내부 모습 한번 살펴봤습니다. 검단 사거리역까지 메다수로 치게 되면 사백삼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거리로요. 도보로 정말 가까운 거리 위치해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집 바로 앞에 공원이 있어서 산책로도 좋습니다. 게다가 세 개의 방이 전부 다 크고 넓게 잘 나왔고요. 가장 중요한 거, 일억 초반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오늘의 집이에요. 상태가 굉장히 훌륭한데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저희 낭만하우스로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